후방 지원 대기 중. 아이씨고. 가자. 안 좋은 일인가요? 계속하세요. 라자. 예, 대장님. 예. 무슨 일이죠? 뭔 일 있어요? 여긴 못 지켰는데요. 알겠습니다. 아, 에이, 깜짝이야. 네. 무슨 일이죠? 뭔 일 있어요? 예. 후방 지원 대기 중. 갑니다. 아, 예. 예, 예. 안 좋은 일인가요? 음. 계속하세요. 예. 에이, 시키면 해야죠.
내가 돌아왔다. 그래, 잘 들린다.
예, 예, 대장. 무슨 일이죠?
업그레이드 끝.
가자. 아이씨고.
나 아직 안 죽었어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돌아왔다.
네. 음. 에이.
무슨 일이지? 조정관 단발.
부속 건물이 준비됐어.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돌아왔다. 여기는 캐리건.
안 좋은 일인가요? 뭔 일 있어요?
전투 준비 완료.
네. 계속하세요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 온종일 난 나쁜 남자야.
내가 돌아왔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여기는 캐리건.
후방. 뭔 일 있어요?
전투 준비 완료.
열받게 하지 마라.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드디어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무슨 일이지? 그래, 잘 다시 한번 해보자고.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
뭔 일 있어요?
시간 낭비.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반드시 한다.
전투 준비 완료.
무슨 일이죠? 야, 야근이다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가자.
여기는 그래, 잘 들린다.
에이, 깜짝이야.
난 나쁜 남자야.
다시 한번 해보자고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에이, 깜짝이야. 뭔 일 있어요?
여기는 캐리건.
드디어 올 것이 왔군. 난 나쁜.
그래, 잘 들린다.
시간 나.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
업그레이드 끝.
무슨 일이죠?
무슨 일이지? 여기는 캐리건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뭔 일 있어요?
드디어 올 것이 왔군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난 나쁜 남자야.
야, 괴물.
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열받게 하- 그래서 내가 얻는 난 나쁜 남자야. 바보는 약도 없지.
에이, 깜짝이야.
열받게 하지 마라.
내가 돌아왔다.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계속하세요.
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것이 왔군. 사나이 시간 낭비하지 마라. 난 나쁜 남자야. 열받게 하지 마라. 온종일 짓 그래 난 나쁜 남자야. 열받게 하지 마라.
네. 알겠습니다.
조정관 단발. 나 아직 안 죽었어.
업그레이드 끝. 업그레이드 완료.
시간 낭비하지 마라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에이, 안 좋은 일인가요? 후방 지원 대기 중.
여기는 캐리건. 그래, 잘 들린다. 목표 지점. 전투 준비 완료.
나 아직 안 죽었어.
죽었어. 위치로.
네. 야, 야근이다. 라자. 뭔 일 있어요?
온종일
무슨 일이죠?
조정관 단발. 뭐라고? 무슨 일이지?
후방 지원 대기 중. 예, 예, 예. 마음대로 하세요. 계속하세요.
야,
열받게 하지 마라.
에이, 깜짝이야.
온종일 짓거릴 셈.
뭔 일 있어요? 아, 예. 시키면 해야죠. 라자.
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.
계속하세요. 예.
그래서 내가 얻는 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시간 낭비하지 마라.
무슨 일이죠?
열받게 하지 마라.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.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.
업그레이드 끝.
그래, 열받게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그래서 온종일 짓 시간 낭비하지.
뭔 일?
업그레이드.
무슨 일이죠?
아, 이거 온종 열받게 하지 마라. 아, 이거 폼나는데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성능 좀.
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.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, 막 시간 낭비하지 마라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반드시 한다. 열받게 하지 마라. 온종일 짓거릴 셈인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. 아, 이거 폼나는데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업그레이드 끝.
난 나쁜 남자야. 바보는 약도 없이. 아니라고 고만 치워볼까? 아저씨한테 좀 맞자. 시간 낭비하지 마라. 난 나쁜 남자. 아, 이거 바보는 약도 없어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형님이라고 불러주는 생각해보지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성능 좀 볼까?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.
업그레이드 끝.
반드시 한다.
연구 끝났어. 이건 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뚫어버리겠어. 한다면 한다. 난 한 놈만 패. 옛 생각나는데. 닥치고 염불이나 외우시지. 이 형님만 탈 아니야.
완료.
열받게 하지 마라. 반드시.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 열받. 난 나쁜 남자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성능 좀 볼까? 막 따라오. 성능 좀 볼까? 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돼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성능 좀 볼까? 막 따.
뭔 일 있어요?
연구 완료.
알겠습니다. 예. 예, 예.
업그레이드 끝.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라. 성능 좀 볼까?
연구 끝났어.
강력하고.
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.
이거면 충분해. 열받게 하지 마라.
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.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 마, 시간 낭비하지 마라.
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.
옛 생각나는데. 같이 가는 게 어때? 당장 튀어와. 시간 낭비하지 마라. 야, 열받게 하지 마라. 한다면 한다. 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막 따. 성능 좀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막 성능 좀 볼. 열받게 하지 마라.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. 막 따라오더라고. 성능 좀 볼까? 막 따라오더라. 성능 좀 볼까? 마음에 드는군. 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
연구 완료.
성능 좀 볼까? 시간 낭비하지 막, 성, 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 성능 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형님이라고 불러. 막 따라오더라. 성, 막, 성, 막 내가 타도 되지? 이거 맞겠지? 강력하고.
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시간 낭비하지 마. 열받게 하지 마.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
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.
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. 성능 좀 볼까? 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 막 성능 좀 막 따라오. 성능 좀 볼까?
업그레이드 완료.
강력하고. 열받게 하지 마라. 알았다고. 막 따라오더라고. 당장 튀어와. 성능 좀 볼까?
연구 완료.
막 시간 낭비하지 마라. 한다면 약도 없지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. 그래, 열받게 하지 마라.
성능 좀 볼까? 막, 막 따,
시간 낭비하지 마라.
막 따라오더라. 성능 좀 볼까? 막 따라오더라.
업그레이드 끝.
내가 타도 되지? 성능 좀 볼까? 마음에 드는군.
온종일 짓거릴 셈인가? 난 나쁜 남자야. 열받게 하지 마라. 아무도 약도 없지. 시간 낭비하지 마라.
한방 날릴 시. 야,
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? 한다면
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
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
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 마음에 드는군.
난 나쁜 남자.
이거 조금 들어놨겠지?
업그레이드 끝.
성능 좀 볼까?
끝났다. 이건 너무 해야 돼.
막 따라오더라고.
내가 얻는 건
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
연구 완료.
열받게 하지 마라.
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 오셀로봇 막 따라오더라고. 내가 타도 되지?
시간 낭비하지 마라. 한다면 한다. 바보는 약도 없지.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. 내가 얻는
성능 좀 볼까?
난 나쁜 남자야.
바람달도 막 따라오더라고.